동아 윤정미 중학교 2학년 4과 본문학습을 시작해 볼게요. 자, 제목을 보시면 Animals that use tools라고 되어 있죠. 동물들, 어떤 동물이냐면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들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번 과에서 이 that이 여러 가지 종류의 that이 나오는데 아주 중요해. 아주 중요해. 그래서 해석을 하면서 이 that이 나오면 이 that이 어떤 that인지 하나하나 다 얘기해 줄 테니까 반드시 필기 꼼꼼히 하시고 각각의 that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that이야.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that이고 앞에 있는 선행사 animals를 꾸며주고 있죠. 자, 자세한 건 좀 이따가 이제 1번 문장 갈게요. 1번 문장. People once thought. 사람들은 한때 생각했습니다. 자, 무엇을? That 이하를. 자, 여기서도 that이 나오네. 이때 that은 어떤 that인지 봅시다. 사람들은 한때 생각했어. That 이하를 목적어로 쓰였죠. 자세히 보니까 그 안에 다시 주어 동사가 또 나와. 주어 동사가 또 나오고 있죠. 이렇게 주어 동사가 한 번 더 나오고 있고요. 절이지, 절. 주어와 동사를 갖춘 덩어리, 이런 걸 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름을 붙여보면 이 that부터 끝까지는 이 문장에서 목적어로 쓰였지. 목적어로 쓰였는데 그 안을 자세히 보니까 그 안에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어. 아, 목적어로 쓰인 절이구나. 목적어 절이라고 하고요. 목적어 절은요, 명사절로 분류를 합니다. 명사절로 분류를 해. 여기 명사절이라는 표현이 나왔죠. 명사절이 뭐냐면 명사처럼 쓰인 절이야. 명사처럼 쓰인 절. 세 가지가 있지. 명사가 하는 역할이 세 가지이기 때문에 명사절도 세 가지가 있어. 주어의 역할하는 주어절, 목적어의 역할하는 목적어절, 보어의 역할을 하는 보어절. 이렇게 주어, 목적어, 보어절 이 세 개를 합쳐서 명사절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 that의 정식 명칭은 뭐냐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고 지금 같은 경우는 목적어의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목적어의 역할. 이렇게 목적어의 역할을 해줄 때 that은 생략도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괄호 쳐볼게. 생략해도 된다라는 뜻이 되겠지. 이렇게 생략을 하고 나면 어떤 패턴이 우리 눈에 들어오냐면 주어, 동사, that이 생략됐지? 다시 주어, 동사가 한 번 더 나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스브, 스브 패턴이 나와. 그러면 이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거다? 목적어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벌써 that이 두 가지가 나왔어. 제목에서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that이 나왔고, 두 번째로는 목적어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 나왔다. 구분할 수 있어야 돼. 관계대명사는 명사가 앞에 있어. 꾸며주는 명사가 이렇게 있고요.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앞에 명사 없죠. 앞에 동사가 있죠. 주어, 동사, that, 주어, 동사 이런 패턴을 띄고 있어. 이런 경우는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고 보면 되겠지. 아주 중요해. 자, 2번 문장 갈게요. 2번 문장. Now, 이제 과학자들은 are finding out, 알아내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또 나왔네. That 이하를. 목적어절이네. 이 that은 목적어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니까 뭐 할 수도 있다? 생략할 수도 있다. 생략하고 나면 어떤 패턴이 눈에 보인다라고 했어? 주어, 동사 나오고 주어, 동사가 또 한 번 나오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럴 땐 이 사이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됐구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석을 하면 과학자들은 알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자, 뭐를? 많은 동물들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내고 있다. 이런 뜻이죠. 하나 더 볼게요. 하나 더. 지금 이 동사 are finding out 잘 보면 be동사의 현재형 플러스 ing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be동사의 현재형 플러스 ing. 자, 이게 뭡니까? 현재 진행 시제가 되겠죠. 뭐뭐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이야. 자, 이렇게 진행 시제에 쓰인 ing, 이 ing의 정체 아주 중요하지? 이 ing의 정체는 현재 분사다라는 거. 우리 영어에선 ing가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지금처럼 진행 시제에 쓰이는 ing는 현재 분사지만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게 있죠. 동명사도 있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 ing에 밑줄 쳐놓고 다음 중 용법을 구별해 봐라, 이런 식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ing가 나오면 이 ing도 하나하나 다 얘기해 줄게. 현재 분사의 ing인지 동명사의 ing인지 꼼꼼하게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3번 문장. 만약에 당신이 go 가신다면 어디에? Buddhist temple, 불교 사원에 가신다면, 자, 어디에 있는?
태국의 롯부리에 있는 불교 사원에 가신다면, 여기까지가 조건의 부사절이죠. 자, 부사절 먼저 쓰고 콤마 찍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뒤에 주절이 나옵니다. 지금은 주절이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명령문이야. 그래서 주어 you가, 주어에 해당하는 you가 이미 생략되었어. 원래는 앞에 주어 you가 있었는데 뭐뭐 해라 명령문일 때는 주어 you를 생략하고 쓴다 라는 뜻입니다. 자, watch out for 조심해라. 마카크 원숭이를 조심해라. 자, 한 번 더. 만약에 당신이 가신다면 어디에? 불교 사원에 가신다면, 롯부리에 있는 불교 사원에 가신다면 조심해라 마카크 원숭이를. 자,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중요한 문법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그 불교 사원에 갔습니까? 지금 얘기가 아니라 나중에 언젠가에 가신다면 이란 뜻이야. 즉 나중에 언젠가라는 건 미래죠. 그렇다면 미래 시제니까 will go라고 쓸 것 같은데 will go라고 쓰지 않았죠? 왜 그러냐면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지금은 조건이지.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쓸 수가 없어. 미래를 나타내더라도 현재로 쓴다 라는 규칙이 있어. 그래서 will go라고 하지 않고 그냥 go라고 해야 한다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4번 문장 갈게요. 그것들은, 그 원숭이들은 may come, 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pull out, 뽑다죠. 여러분들의 머리카락을 뽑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 머리카락이 도구가 될 거야. 그들은 사용합니다. 인간의 머리카락을 뭐 하기 위해서? floss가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는데 지금은 동사 의미로 쓰였어. 치실질을 하다 이런 뜻이야. 치실질이 뭔지 알죠? 긴 가느다란 실을 치아 사이에 집어넣어서 그 치아 사이에 껴있는 찌꺼기들을 이렇게 제거하는 역할, 동작 이런 걸 치실질이라고 하죠. 자, 그 동물들은 머리카락, 인간의 머리카락을 사용한대. 뭐 하기 위해? 그들의 치아를 치실질하기 위하여. 자, 뭐뭐 하기 위하여니까 부사적 용법이죠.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그 중에서 목적에 해당한다라는 거. 자, 체크하시고.
6번 문장으로 가볼게요. 6번 문장. 자, if you are lucky. 만약에 네가, 여러분들이 운이 좋다면 you may see. 여러분들은 볼지도 모릅니다. 자, 뭐를 보냐? Female monkeys. 암컷 원숭이들을. 어떤 원숭이냐면 that부터 끝까지 괄호를 쳐서 monkeys를 이렇게 꾸며줘야 돼. 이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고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라고 합니다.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 monkeys를 꾸며주고 있어요. 자, 해석해보자. 어떤 암컷 원숭이냐면 that are teaching, 가르치고 있는, 뭐 하는 것을? 치실질 하는 것을. 누구에게? 그들의 새끼들에게. 자, 아주 중요한 문장이야. 별표 치고 자, 문법적인 거 체크해보자. 첫 번째. 자, if부터 lucky까지가 조건의 부사절이죠. 조건의 부사절이야. 부사절이 먼저 나오고 뒤에 주절이 나오고 있어. 그러면 콤마 찍어서 구분 지어줘야 된다 라고 했죠. 자, 두 번째. 이때 that부터 끝까지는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에 해당하는 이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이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되는 거고 이 관계대명사 that은 선행사랑 같은 걸 의미해. 같은 걸 의미해. 지금 선행사가 monkeys 복수죠. 그러면 이때 that도 무슨 취급해야 돼? 복수 취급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use, are teaching, is teaching이 아니라 are teaching, 복수동사 are가 왔다라는 거야. 됐죠? 그리고 are teaching 현재 진행 시제가 쓰였어. 현재 진행 시제야. 이렇게 진행 시제에 쓰인 ing는 뭐라고 했었지? 현재 분사라고 했었지. 그리고 하나 더. 이때 flossing에도 ing가 붙었지. 얘는 치실질하는 것이란 뜻이야. 얘는 동명사의 ing로 쓰인 거지. 자, 바로 옆에 현재 분사와 동명사가 붙어 있다라는 거 특이하죠. 자, 한 번 더 강조합니다. 빠르게. 조건에 부사절 나와서 콤마 찍고 뒤에 주절 나왔고요. monkeys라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쓰였고요. 관계대명사와 선행사는 같은 의미, 같은 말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선행사가 복수면 관계대명사도 복수 취급을 해줘야 돼. 그래서 동사에 is가 아니라 are가 왔고요. are teaching은 현재 진행 시제이기 때문에 이때 ing는 현재 분사 ing고 flossing은 뭐하는 것 동명사 ing다. 굉장히 많은 문법적인 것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7번.
자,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그 원숭이 새끼들이 are watching 바라보고 있는 동안에. 자, 부사절. 지금은 while이 시간적 의미가 있죠. 그래서 시간의 부사절이고 콤마 찍어주고 주절 들어가죠. 그 암컷 원숭이들은 floss their teeth. 자, 이빨을 치실질한다. 매우 느리게. 그리고 또 요것도 체크해야지. 현재 진행 시제가 쓰였어. 그렇다면 이때 watching의 ing도 뭐가 되는 거다? 현재 분사의 ing가 되는 거다. 현재 분사의 ing야. 자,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앞에 나오는 거 이렇게 엄마 원숭이가 새끼 원숭이가 보는 그 시점에 천천히 아주 천천히 치실질을 하죠. 이런 방식으로 새끼 원숭이들은 배운다. 새끼 원숭이들은 배운다. 뭐 하는 법을? 치실질 하는 법을 배운다. 자, 여기서 문법적인 거. 이 learn이라는 동사는요. 이 learn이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합니다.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해. 마치 want to 부정사. 이거랑 똑같죠. 제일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 want 다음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지. 그거랑 똑같아. learn to부정사. 그래서 to 플러스 자리 잘 봐두시고, 자, 이 to부정사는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무슨적 용법이다 라고 볼 수 있냐? 명사처럼 쓰였으니까 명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원숭이 끝났고 문어로 가볼게. 사람들은 don't usually think, 보통 생각하지 않는다. 무엇을? that 이하를. 목적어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 그리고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이 생략하면 어떤 패턴이 눈에 보인다? 주어, 동사, that 생략됐고 주어, 동사 또 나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스브, 스브 패턴이 나온다. 이걸 정확히 알아야지만 위에서 언급한 주격관계 대명사 that이랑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랑 구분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 줘야 돼. 자, 사람들은 보통 생각하지 않습니다. 문어가 뭐하다고? 영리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However, 그러나 문어들은 아주 영리하지요. 그리고 그 문어들, they, 그 문어들은 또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구들을.
그 문어들은 사용해. 자, 뭘 사용해? Coconut shells. 코코넛 껍데기들을 사용합니다. 무엇을 위해? For protection. 보호를 위하여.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 코코넛 껍데기가 도구의 역할을 해주겠구나. 12번. When they can't find. 그들이, 그 문어들이 찾을 수 없을 때 a good hiding place. 좋은 숨을 수 있는 장소를 찾을 수 없을 때. 여기까지가 시간의 부사절이죠. 시간의 부사절, 콤마 찍고 그들은 숨는다. 그들은 숨는다. Under coconut shells. 그 코코넛 껍데기들 아래에 숨는다. 자, 13번 문장으로 왔어요. Some octopuses. 몇몇 문어들은 심지어 store, 저장합니다. store가 동사로 쓰였어. 저장합니다. 자, 그 코코넛 껍데기들을 저장을 합니다. 무엇을 위해? For later use. 나중의 사용을 위해. 자, 이때 use는 명사 use죠. 사용이라는 명사야. 자, 명사인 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later가 형용사죠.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 그러니 형용사 뒤에 나오는 use는 명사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for가 전치사로 쓰였죠. 전치사 뒤에는 만약에 동사가 나온다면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써줘야 돼. 근데 지금은 ing 안 붙었지, use에. Use에 ing가 안 붙었어. 이 말은 동사가 아니었다는 거야. 명사니까 ing를 안 붙였지. 만약에 use가 동사로 쓰인 use라면 전치사 for 뒤에는 동명사 using 이렇게 왔을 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14번. They, 이 they는 문어들이야. 문어들은 pile, 쌓아둡니다. 쌓아둡니다. 그 코코넛 껍질들을. 그리고 carry them, 그것들을 가지고 다닙니다. 자, 무엇을 위해? To use later, 나중에 사용하기 위하여. 자, 이때 use는 동사로서의 use였죠. 사용하다. 동사인 줄 어떻게 알았냐면 지금은 to use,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부정사잖아. to부정사. to부정사에 쓰인 use는 동사겠지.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자, 15번 how smart, 얼마나 영리한가.
자, 이제 까마귀 이야기로 한번 가봅시다. In Aesop's Fable, The Thirsty Crow. 자, 이솝 우화에서 목마른 까마귀라는 이솝 우화에서 까마귀 한 마리가 drops, 떨어뜨립니다. Stones, 돌멩이를 into a jar, 항아리 안으로. 자, 뭐 하기 위해서? To raise the level of water, 물의 높이를 높이기 위하여. 자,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됐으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그 중에서 목적을 나타내겠죠. 자, 여기서 문법적으로 하나 주의할 게 있습니다. 자, 이 raise 대신에 시험 문제 혹시 이렇게 출제가 된다면 요건 잘못된 출제가 되겠죠. 우리를 틀리게 만들기 위해서 to rise라고 이렇게 출제할 수도 있어요. 이때 rise는 뜻이 뭐냐면 상승하다라는 뜻이야. 상승하다라는 자동사죠. 자동사. 자동사라는 것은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 이걸 자동사라고 해. 근데 지금은 자동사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 뒤에 목적어 있잖아. 물의 높이를 뭐뭐을 목적어가 있죠. 물의 높이를 상승시키다. 상승시키다. 이때 raise는 타동사지. 타동사. 괄호치고 타동사라고 써줄게. 자, 이렇게 raise랑 rise는 모양이 비슷해서 선택하는 문제, 어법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는데 지금은 뒤에 목적어를 가지고 있는 타동사, 뭐뭐를 상승시키다 이런 의미로 쓰여야 되기 때문에 raise가 들어가야지 자동사 rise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17번 You may think, 여러분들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That 이하를 목적어절이죠. 목적어절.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이렇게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생략하고 나면 우리 눈에 보이는 패턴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한 번 더 나오는 스브, 스브 패턴이 보인다라고 했지. 이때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야. 자, 여러분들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This is just a story. 이것이 이 앞에 나오는 이 내용이 그냥 이야기다. 꾸며낸 이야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it is not just a story가 생략된 표현이죠. 그러나 그것은 단지 이야기인 것은 아니다. 즉 동화 속에 나오는 이야기인 게 아니라 실제로도 현실에서도 그렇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자, 18번 scientist 과학자. 자, 어떤 과학자냐면 이렇게 괄호를 쳐서 과학자를 꾸며줘야겠죠. 자, 동사를 한번 동그라미를 쳐볼게. Was studying. 자, 첫 번째 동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 did 두 번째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괄호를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열어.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앞에 막아. 막아서 선행사 scientist를 꾸며주는 거지. 그러면 이 문장의 전체 주어는 scientist가 되는 거고 이 scientist 연결되는 전체 동사는 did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문장 구조가 파악되겠지. 해석을 하면 과학자인데 어떤 과학자냐면 까마귀들을 연구하고 있던 과학자들은 did an experiment, 실험을 하나 했었다. 이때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고, 자, 선행사가 scientist 복수죠. 아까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는 같은 말이다 라고 했어. 선행사가 복수면 관계대명사도 복수 취급을 해줘야 되는 거야. 복수. 그래서 동사에 was가 아니라 were가 왔다라는 거 중요하죠. 자, 그리고 지금은 were studying이니까 과거 진행 시제지. 과거 진행. 이렇게 과거 진행 시제입니다. 진행 시제에 쓰인 ing. 진행 시제에 쓰인 이 ing는 그렇다면 바로 뭐가 된다? 현재 분사의 ing가 되는 거다. 동명사와 현재 분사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했지요. 자, 19번 문장 갑시다. 그들은, 그 과학자들이야. 그 과학자들은 put 놓았습니다. 자, 뭘 놨냐면 항아리를 놓았습니다. 뭘 가지고 있는? 물을 가지고 있는 항아리를 놓았습니다. In front of a crow. 까마귀 앞에. In front of가 뭐뭐 앞에. A worm was floating. 벌레 한 마리가 둥둥둥 떠 있었습니다. 물 위에. 이때 was floating 과거 진행 시제죠. 그렇다면 이때 ing도 현재 분사의 ing다. 체크해 두시고. However, however, 그러나 the water level was low. 그 물의 높이는 낮았습니다. 그래서 그 까마귀는 could not eat. 먹을 수가 없었지. 뭐를? 그 벌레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22번 문장으로 가. 그 까마귀는 해결했습니다. solved 해결했습니다. 그 문제를 just as, just as 마치 뭐뭐처럼 in the fable 그 이솝 우화에서처럼 도구를 사용해서 해결했다는 뜻이 되겠죠.
It dropped stones. 그것은, 그 까마귀는 dropped, 떨어뜨렸습니다. 돌멩이를 into the jar, 항아리 안으로. If you think, 만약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면, 자, 무엇을? That 이하를 생각하신다면, 목적어절이죠. 이렇게 목적어절일 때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고요. 생략해도 우리 눈에 힌트가 보이지. 주어 동사 나오고 주어 동사가 또 나와. 스브스브 패턴이 나와. 그러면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됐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생각하신다면 This bird is special. 이 새, 이 까마귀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콤마 찍고 조건의 부사절 if부터 special까지가 조건의 부사절이야. 그리고 you are wrong 주어 동사. 당신은 잘못됐습니다. 당신은 틀렸습니다. 이 말은 이 새만 이런 게 아니라 다른 까마귀도 그렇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25번. 과학자들은 했습니다. 똑같은 실험을 했습니다. With other crows. 다른 까마귀들과 함께. 그리고 they, 이 they는 그 까마귀들을 말하겠죠. 그 다른 까마귀들도 all did the same. 모두 했습니다. 똑같이 했습니다. Too. 또한 역시. 자, 이렇게 해서 동물들이 도구를 사용하는 여러 사례들을 알아봤고요. 자, 필기 안 한 거 있으면 꼼꼼하게 다시 필기해 주시고 이번 4과 정말 중요해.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 That. 주격 관계대명사로 쓰인 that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이거 꼭 구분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ing. 동명사로 쓰인 ing인지 현재 분사로 쓴 ing인지 이거 꼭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어요.